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다가 갈릴리라고 하는 그 바다에서 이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가려고 배를 타셨어요. 그래서 배를 타고 이렇게 호수 가운데로 한가운데로 나아갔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물결이 막 출렁출렁 일어나다가 급기야는 엄청 센 바람이 불어오니까 이 물결이 풍랑이 막 엄청나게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 이 배가 어떻게 될까요? 자칫하면 배가 뒤집어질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배에 타고 있던 제자들이 닻을 내리고 어? 이 어, 풍랑을 피해 가려고 막 갖은 애를 쓰는데 풍랑이 너무나 큰 거예요. 그래서 음? 이 배를 집어삼키듯이 파도가 일어나가지고 막 배 위로 들이치고 그러면서 물이 배에까지 막 차오르고 이루고 있을 때 제자들이 너무나 너무나 겁이 났는데 그때 예수님은 뭐라고 했었냐면 이 배 한켠에 누우셔가지고 피곤하셔가지고 잠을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이렇게 배가 큰 풍랑 가운데 흔들흔들거리고 뒤집혀질 것처럼 제자들은 야단이 났는데 예수님은 도리어 주무시고 계시니까 제자들이 이 예수님한테 달려가서 막 예수님을 깨우, 깨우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지금 이렇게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지금 잘못하면 이 배가 뒤집어져서 물속으로 가라앉을 수도 있어요. 우리 모두 다 물에 빠져서 죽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누워서 주무시기만 하는 거예요. 어서 일어나 보세요. 지금 큰일 났어요. 그때 예수님이 잠이 깨신 거예요. 아유, 얘들아 왜 그러냐. 빨리 일어나 보세요. 지금 파도 치는 거 한번 보세요. 큰일 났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우리 다 같이 물에 이제 빠져 죽을 것 같아요. 어? 예수님 좀 어떻게 좀 해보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잠을 탁 깨시고는 보니까 파도가 확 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도리어 이십육 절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자, 그 배에는 지금 제자들의, 제자들이 타고 있던 그 배에는 지금 누가 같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그 배에 같이 타고 계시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같이 있는 그 배가 풍랑에 뒤집어질까요? 안 뒤집어질까요?
아니지.
그렇죠. 왜냐하면 그 배에는 예수님이 함께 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진짜 무서워.
그러니까요. 이렇게 예수님이 그 배에 타고 계셔서 이 배가 뒤집어, 뒤집어지지 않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지금 뭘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풍랑을 바라보는 거예요? 풍랑을 바라보는 거예요. 바람이 치고 물결이 일어나서 막 흔들리니까 이것 때문에 제자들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겁이 났죠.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막 제자들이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막 흔들어 깨워요. 예수님, 예수님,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우리가 죽게 되었어요. 죽게 되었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잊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자기들과 지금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들이 어찌하여 이렇게 믿음이 없는 것이냐라고 하면서 제자들을 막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응? 자, 건우, 밤에 혼자 잘 때 어두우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죠? 그리고 혼자 어딘가 이렇게 있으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 아침 뜨면.
<laughs> 밝으면 안 무서워요? 예?
네, 그런데 어떤 아저씨가 오면 그냥 아이 펀치하고 그냥 고추 아이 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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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때때로 어두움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사람이 무서움을 느낄 때가 많아요. 응? 어두울 때만 무서운 게 아니라 주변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사람을 무섭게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건우야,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둡다고 무서워하지 마라. 그리고 건우야, 네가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믿음을 가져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누구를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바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무섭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서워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잠잠케 해주고 거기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건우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은 이 물결 위에서 배를 타고 있는 제자들의 그 배와 같은 거예요. 우리 건우에게도 인생이라고 하는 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건우도 이 인생이라는 배를 타고 이 갈릴리 바다를 지금 건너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건우가 타고 있는 그 배도 흔들리기 시작하고 바람이 불고 물결이 일어나서 건우의 배를 집어삼킬 듯이 막 물결이 일어나는데 예수님이 그때 건우에게 뭐라고 해요?
두려워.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믿음을 가져라. 한번 따라해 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지금 예수님이 우리 건우에게도 지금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 벌떡 일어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갑자기 조용하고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가져라고 하니까 겁이 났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잠잠히 있게 됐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갑자기 일어나시더니 막 불고 있는 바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일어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람아 잠잠하라, 물결아 잠잠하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바다와 물결이 조용히 잠잠해졌다 그랬어요. 오늘 이십육 절 보니까 바람과 바다를 예수님이 꾸짖으셨다 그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꾸짖으시니까 아, 갑자기 그렇게 성난 파도가 잠잠해지고 큰 풍랑이 잠잠해진 거예요.
이제는 또 제자들이 다시 한번 놀랐어요. 아니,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아니, 어떻게 해서 바람과 바다가 잠잠해졌을까? 아니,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말을 하니까 저 바람과 바다가 잠잠해질 수 있는 거지? 정말 놀라운 일이야. 이것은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그래요, 안 그래요? 건우 지금 밖에 비가 올 때 그 비를 향해서 비야 멈추어라 라고 하면 건우의 말을 듣고 비가 멈출까 안 멈출까요? 안 멈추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하셨어요? 이 풍랑을 향해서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라 이렇게 말하니까 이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어요. 그렇죠? 자, 여러분, 자, 이렇게 바람과 바다조차도 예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 때문에 그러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렇죠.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라 라고 하시니까 바람과 바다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건우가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할 수 없고 비를 멈추게 할 수 없지만 우리 건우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가면 바람과 바다도 예, 우리 건우를 음몰하지 못하고 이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과 역경도 우리 건우를 무너뜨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건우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살면 예수님과 같이 이러한 믿음의 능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건우에게는 능력이 없어요. 건우는 큰 바위를 들 힘도 없고 저 바람과 바다를 조용, 조용하게 잠잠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은 누구한테 있어요? 예수님한테 있죠. 하나님한테 있어요. 그때 우리 건우가 그 능력을 어떻게 가지냐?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그 말씀을 믿고 우리 건우가 살아가면 우리 건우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괴롭게 하고 그렇게 하는 모든 것들이 믿음으로 우리 건우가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도 명하셔서 잠잠하게 했는데 이제는 우리 건우가 타고 다니는 그 배에 누가 함께 타고 계셔요? 예수님이 우리 건우의 배에 함께 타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건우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아무리 큰 파도가 일어나서 우리 건우를 뒤집으려고 해도 뒤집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큰 바람이 일어나서 우리 건우를 막 밀고 가려고 해도 예수님이 우리 건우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건우가 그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건우. 알았죠? 그래서 풍랑과 바다를 바라봐야 된다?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그러면 우리 건우가 이 모든 이 풍랑 가운데에서 배를 타고 가도 우리 건우가 타고 가는 그 배가 결코 어려움과 위험에 처하지 않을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